오늘부터 책이 예레미야로 나갑니다. 예레미야는 고린도후서보다 한 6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요. 구약시대고 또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런 시기에 활동한 선지자지요. 1절에서 3절은 배경을 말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아들인 예레미야가 있다. 예레미야는 그 혈통이, 가문이 제사장 가문이었다. 그래서 부모들이 뿌리가 되는 거예요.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게 아니고 그분이 그래도 <clears throat> 제사를 중요시 여기고 거기에 기여하고 쓰임받는 그런 부모였다. 그런 뿌리가 있었다. 신앙의 뿌리를 부모가 좀 놔줘야 되거든요. 기도도 그렇고 예배도 그렇고 헌신도 그렇습니다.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앙의 가정, 신앙의 뿌리를 만드는 게 좋겠다. 요시야가 있고 여호야긴 있고 시드기야가 나옵니다. 요시야 왕은 상당히 그 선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신앙 개혁을 이루었고, 왜냐하면 잘 믿다가도 세상의 문화, 이방의 풍속에 따라서 믿음이 흔들렸어요. 점점 신앙이 흐려지고 잘못돼 갈 때 이걸 바로잡자. 그래갖고 성전도 수리를 하지요. 잘 안 쓰고 놔뒀던 모양이에요. 특별히 헌금궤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지요. 신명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정말 말씀대로 살자. 그래가지고 됐습니까? 뭐 우상을 다 타파하고 신앙 회복 운동을 벌립니다. 유명한 왕인데 이제 국제정세에 휩쓸렸다. 전투에 나가서 사망하지요. 자, 그대로 이제 여호야김이 나오는데 여호야김은 좀 아버지를 못 따라가요. 예레미야가 이렇게 구술하면은 바룩이 이렇게 적었단 말입니다. 임금한테 그 예언서를 가지고 갑니다. 임금이 듣고 나면은 그것을 잘라가지고 하루 벌다 넣었다. 그게 유명한 왕이죠. 대단히 핍박한 왕입니다. 시드기야는 정말로 그 마지막 왕인데 완전히 예루살렘 멸망하고 사로잡혀간 사람이 바벨론에. 그러니까 아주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시대는 나라가 망하는 시기, 등불 앞에 바람과 같아. 그래가지고 막 두려우니까 여기 잡아야 되냐 저기 잡아야 되냐 하면서 문제가 온단 말이에요. 조선이 망할 때 제대로 방향을 잡아야 되는데 대원군이 한다고 예는 썼어요. 그런데 나라가 어려우니까 청나라에게 잘 보여야 되냐, 줄을 잡자, 일본에게 줄을 잡자, 뭐 이런 거죠. 예. 안 되니까 러시아에 줄을 잡자. 그래가지고 갈팡질팡하면서 문제가 커진 거 똑같습니다. 자, 우리는 다시 한번 격변의 시대, 정말 어려운 시대에 활동한 선지자, 그러면서 잘못을 꾸짖고 특별히 우상숭배, 세상 문화 따라가는 것을 계속 지금 꾸중을 한 겁니다. 왜? 그 죄 따라가서 문제가 오는 거니까요. 4페이지 그 강조점을 보면은 신앙을 강조했다. 회개를 강조했다. 그렇죠. 하나님은 생수의 근원이고 참 남편이고 아버지고 토기장이다. 뭐 이런. 그 뭔 말이 문제입니까? 죄의 심판을 말해요. 생명의 근원, 생수의 근원 하나님을 버렸다. 그리고 회개를 계속 강조하죠. 그래서 이 우상을 따라가는 것, 세상의 문화 따라가는 것, 사람 말 듣고 흔들리는 것, 누가 뭐라 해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따라가야지 흔들려서는 안 된다. 계속 흔들립니다. 그런 사람은 갈등이 오고 고민이 오고 불안하고 방황하지요. 그래서 우리 26년부터는 하나님 말씀을 정말 내 속에 둬야 되겠다. 하나님이 안 계시면 공허하고 어두워집니다. 괜히 헛생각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묵상 안 하면 다른 것을 묵상하니까. 그래서 말씀을 받으시고, 책이 기니까 굉장히 힘들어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청소년 위에서는 줄에다 줄을 여러 개 쳐놨어요. 한 10줄씩 쳤는데 이제 학교나 교사들이 보면서 이제 애들에게 이렇게 몇 절까지만 해라, 이렇게 한계 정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기면 애들이 그냥 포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교사들이 좀 보시면서 기본은 쳐놨으니까 추가할 때 있으면 이야기해 주시고 이것만 해라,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4절부터 보지요. 4절은 소명이에요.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이 와요.
내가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다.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선택하였다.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 자, 하나님이 너를 알았고 성별했고 선지자로 세웠다. 자, 짧은 말이지만 너는 선택받았다. 내가 성별했다. 너는 이런 일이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반응이 뭡니까? 6절에 슬픕니다. 두렵습니다. 아주 걱정이 태산이죠. 나는 아직 어린아이 같습니다. 말도 잘 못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하나님 일하라고 그러면 두려움이 생기고 자신감이 없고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하죠? 자, 하나님이 소명을 주시는데 인간은 두려우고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7절부터는 하나님이 다시 설득을 시키는 거예요. 너는 못한다 하지 말고 내가 누구에게 보내든지 보낸 대로 가라. 내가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그대로 말해라. 간단하다. 너 가라면 가고 말하라면 그대로 말하면 대변인이죠. 청와대에서 뭐 결정한 사건은 대변인이 말해요. 국방부에서 결정한 사건도 대변인이 말하지. 자, 너는 가서 이 하나님 말을 대변하면 된단 말이에요. 8절 다시 설득하죠. 너는 사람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라. 걱정 말아라. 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를 구원할 거다. 여호와가 말했다. 다시 용기를 주고 격려하고 하라고 그러죠. 예. 9절을 보니까 이게 부름받은 소명받은 예레미야에게 사명을 주지요. 손을 내밀어서 입에 손을 대신 거예요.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다. 내 하나님의 입이 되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대변인 되라. 하나님의 말을 너는 그대로 하라. <clears throat> 그리고 10절에 할 일을 말해요. 너를 세우는데 잘못된 것은 뽑아버리고 파괴하고, 그리고 좋은 것을 심고 건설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먼저 나쁜 것을 잡초를 뽑고 밭을 갈고 씨를 심고, 이게 선제할 일입니다. 유명한 1장의 예레미야의 소명과 사명을 보셨어요. 누구든지 집사하십시오. 리더하십시오. 전도자 하십시오. 그러면 다 자신 없어요. 자기가 자기를 아니까 연약하지요. 할 일 많지요. 내가 어떻게 감당해? 육체를 가진 인간은 누구나 다 두렵고 못한다고 그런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할까? 하나님의 부르심과 성별이 없이는 아까 말했죠. 인간은 이래야 되냐 저래야 되냐, 이러면 좋을까 저러면 좋을까. 그냥 내가 좋은 길을 찾아가면서도 걱정이 많아요. 청소년들 기도 제목 보면 뭐라고 그래요? 진로를 확실하게 좀 인도해 주세요. 좋은 사람들하고 만남을 주세요. 대부분 그런 기도를 이들이 하고 있어요. 내가 처음 전도사 나갔는데 열심히 했어요. 그러면서 마음속에 자신이 없지. 사람은 항상 자신 없어요. 또 하나, 내가 이거 한 게 진짜 옳냐? 내가 정말 이 일을 계속해야 될까? 그렇게 효과도 난 것 같지 않고 그렇게 뭔 일도 잘 안 되는데 막 갈등이 오는 거예요, 언제든지. 그러다가 어떤 우리 만사산 기도니 집을 항상 가는데 어떤 은사를 많이 받은 예언하는 전도사가 나왔어요. 그때 나이가 그분이 환갑이 넘어서 김수산 나오고 그러던데. 그냥 그분이 집회한 걸 우리가 딱 듣고 있었지. 목사님들이 전도사님들 한 10명쯤 모였어요. 그분하고 우리가 주문했지. 우리 목회자 모인 뒤 와서 한번 미팅을 한번 합시다. 그렇게 날짜를 잡아주고 화요일 날 점심 먹고 합시다 그러더라고. 그냥 목사님들 우리는 전도사니까 전도사거든. 그냥 그분 뭐 은사받은 이야기 쭉 하다가 끝날할 때 우리가 그랬지. 기도 한번 해주시오 그랬더니, 아, 목사님도 계신데 내가 어디 기도하냐고. 아니, 이것은 직분의 문제가 아니고 받은 은사니까 기도 한번 합시다. 그렇게 그냥 해주더만. 그 10명이 다 무릎 꿇고 이제 그분이 한 번씩 이렇게 손 얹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딴 사람 기도를 내가 기억 안 나는데, 내가 이제 28에 내가 처음 목회를 나갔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불렀나, 내가 이 일을 한다고 하는데 앞길도 잘 안 보이고 자신감도 별로 없고, 이걸 정말 내가 어디에 감당해야 되나, 다 그런 갈등이 온단 말이죠. 그런데 딱 내 앞에서 기도하더니 전도사님은 예레미야 1장 5절 이하를 주십니다. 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뭐 그러냐고 그냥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찾아봐야지. 예. 이제 한 번 본 게 아니야. 수십 번을 내가 보지. 이게 정말 나한테 주는 말일까? 우리 사역의 말씀일까? 나는 두려움 있고 자신감도 없고 내가 한다고 해도 효과가 난 것도 같지 않고 내가 뭘 해야 되나. 자기가 흔들리면 다 흔들린 거예요. 그래서 내게 주신 말씀 한마디가 나를 세우는 거예요.
아멘.
한마디가 믿음을 줘.
아멘.
여러 마디가 중요한 게 아니야. 한마디가.
네.
그걸 기도해야 돼. 새벽 기도하신 분들은. 정말 내게 주신 말씀 내 가슴에 한마디라도 주십시오. 그럼 평생 그게 힘이 된단 말이에요.
아멘. 네.
내게 주신 말씀이 되고, 예. 확신이 되는 거죠.
네.
예. 자, 그래서 오늘 부르심 받았고 불렀으니까 사명 줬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건설하는 그런 일이죠. 11절 두 가지 환상을 보죠. 살구나무. 살구나무는 가장 일찍 꽃피는 나무예요. 살구나무는 깨어있다, 주시한다 그런 뜻도 있어요. 그 말은 하나님은 항상 깨어서 감찰하시고 지켜보시는 분이다. 내 형편을 알고 계세요. 모든 것을 알고 지켜보지요. 나 혼자 같고 절망스럽고 방황스럽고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신다. 내 모습을, 내 연약함을, 내 방황도 다 지켜보시죠. 하나님이 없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계셔도 그렇죠. 가장 먼저 깨어서 지켜보고 감찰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다음 하나는 가마가 끓는데 무거운 아주 큰 가마에서 막 끓어가지고 그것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기울어지면서 그 뜨거운 물이 막 쏟아지잖아. 이것은 북쪽에서 재앙이 온다. 바벨론 엄청난 침략과 공격이 있고 파멸이 있을 거다. 엄청난 위기지요.
나라가 망하면 백성들은 엄청난 희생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재난이 온다. 그러니까 이 재난이 오니까 알려줘야 돼, 미리 대비하라고. 재난을 막으려면 빨리 우상을 다 버려야 돼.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 위기의식이죠. 그런데 그런 말을 다 좋아하지 않아. 망한다. 공격이 들어온다. 너희들 회개해라. 네가 뭔데 그러냐. 좋아하지 않아요. 계속 핍박하지요. 막 감옥에도 가두고 때리기도 하고 막 전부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그런 거예요. 예레미야가 나중에는 나 이제 말 안 할랍니다. 말만 하면 다 핍박하고 싫어하고 죽이려고 그러니까. 안 하려고 그러면 속에서 막 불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견딜 수가 없어. 또 가서 이야기한 겁니다. 이야기하면 또 엄청난 핍박과 고난이에요. 그래서 가장 핍박받는 선지자, 눈물로 호소하는 눈물의 선지자. 그리고 예레미야는 기적이 하나도 없어요. 엘리야 같으면 엄청나지만 엘리사 같으면 하나님은 이 사람에게는 아무 기적도 안 줘요. 고난만 받아요. 예. 그리고 눈물로 호소하죠. 막 그 시대는 어쩔 수 없었는가 봐요. 예레미야의 말을 들었더라면 그렇게 처참한 비극은 없었을 겁니다. 예. 근데 하나님 말을 안 듣고 아까 막 불로 살라버리고 무시하고 때리고 감옥에 가두고 계속 핍박했어요. 자, 15절에 보니까 14절 끊는 가문은 재앙의 북박에서 일어나서 모든 주민에게 부어지리라. 알려는 줘야지. 이런 비극이 오고 이렇게 하니까 준비하고 살 길 찾으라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15절. 그건 누가 그런 겁니까? 내가 하나님이 부를 것이다. 모든 성읍을 칠 것이다. 왜? 심판받아야 되니까. 우상을 버려야 되니까. 깨어나야 되니까. 이게 지금도 똑같은 말씀이에요. 회개하면 살고 정신 차려야 되고 정말 깨어 기도해야 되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야죠. 너무 세상의 보배, 세상 보배만 추구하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먼저 천국 보배를 추구해야 돼요.
16절 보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왜 심판받습니까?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고 자기 손으로 만든 게 절하고, 그래서 심판을 선고하고 죄악을 징계하리라. 다른 신, 그냥 세상에 뭔가 있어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천지를 만드신 분보다 더 중요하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거 따라가는 거예요. 자기들이 만든 것을 지금 숭배하지 않습니까? 자, 17절. 이 멸망과 심판과 위기를 내버려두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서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말하면 엄청 반응이 안 좋아요. 그 말이 그렇지 수십 명이 싫어하고 막 반대하는데 계속 말한다는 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다 말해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 말라. 그러면서 말하죠. 하나님이 네가 그들 앞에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다. 그래서 18절 그래요. 내가 너를 왕이든 지도자든 제사장이든 백성 앞에 세울 텐데 그들 앞에 견고한 성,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핍박받을 때 너를 지켜주고 너를 강하게 하고 너를 해하지 못하도록 하겠다는 말이죠. 놋성벽, 쇠기둥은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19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너를 칠 거예요. 공격하고 핍박하고, 그러나 이기지 못할 것이다. 왜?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너를 구원할 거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아침 왜 우리가 예레미야를 해야 되느냐? 지금 우리나라 정세가 그렇습니다. 열강들 앞에서 어디 보면은 정말로 약하기 짝이 없어. 환율 때문에도 얼마나 지금 수출 기업들이 아니면 수입한 사람들이 흔들리고 막 이게 1,500원 넘어가면 다시 뭐 어쩌니 뭐 IMF 오니 하면서 막 엄청 걱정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힘만으로는 경제를 이끌어갈 수가 없어요.
세계의 돈이 몰려들면 막 주가가 올라가고 달러가 좀 내려가고 싹 몇 조 빠져나가면 이제 막 달러가 올라가고 막 주식이 떨어지고 야단 나는 거죠. 우리 힘으로는 이제는 그걸 컨트롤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열강의 세력, 엄청난 자본들, 우리가 지금 흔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전쟁은 일어나고 경제들은 어렵고, 이 경제가 우리나라만 아니더구만요. 영국도 뭐 독일도 심지어 이탈리아는 말할 것도 없고 뭐 전 세계가 몸살 앓고 있어요. 지난번에 아프리카에서 누가 왔는데 알제리에서 야, 거기도 경제가 말도 못하게 힘들다고 그러고, 코로나 때 돈을 풀어놓은 것이 부작용이 온 거지. 태국 가도 그 말하더군요. 일본도 마찬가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숨죽이며 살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야 되고, 정말 조심해야 되고 또 조심해야 되고 그런 시기예요. 지금 뭐 서울까지도 상가가 다 공실이다 그러고요. 뭔 지방도시는 말할 것도 없고, 뭐 이건 참 우리가 보기에 이런 불경기가 있을까 그럴 정도입니다. 정말 정신 차려야 되고 지혜를 가져야 되고 누구 말도 쉽게 들어서는 안 되는 시기예요. 격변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애굽이 힘이 있으니까 애굽이 구해줄 거야. 애굽이 좀 도와준 것 같았지만은 결국은 거기한테 손해만 봅니다. 뭐 가진 사람들이 도와준다지만 그게 도움된가요? 중국이 도와준다지만 저게 입속 차리고, 미국이 도와준다고 그러지만 또 자기 이용해 먹는 거죠. 어떻게 보면요. 이 약소국에게 비극인 거예요. 예레미야는 지금 그런 시대예요. 열강국의 그런 틈바구니에서 이르지도 못하고 저르지도 못하고 나라가 둘로 나뉜 거죠. 바벨론에게 이렇게 친하게 가라고 말하는데 그렇게 했으면 이렇게 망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많은 대신들이 그래도 애굽이 강합니다. 애굽 손잡아야 됩니다. 계속 그래서 바벨론에게 배반하고 바벨론 반대정책 쓰면서 점점 점점 나라가 파괴되고 1차, 2차, 3차 공격하면서 마지막에는 뿌리까지 다 뽑힌 거죠.
그러나면은 왕은 남겨두고 나라는 그대로 전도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그 백성을 다 막 바벨론으로 데리고 가버리지 않아요. 예. 근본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버린 것. 시간이 가면 신앙이 느슨해져요. 희미해지는 겁니다. 그냥 관습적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그런 신앙에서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세상과 우상과 세상의 것을 쫓던 것을 다 내려버리고 생명을 주신 분, 구원을 주신 분, 창조하셨고 가난을 주셨고 출애굽을 주셨고 광야에서 너를 다 했지 않느냐 말이에요. 예레미야서 제가 쭉 한번 봤어요. 그 하나님이 그렇게 다 줬는데 하나님을 배반하고 사람 말 듣고 누구 따라가고 하나님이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고요. 또 뭐라고 그랬어요? 신랑과 신부 얼마나 사랑하고 좋아했는데 그 남편을 배신한 거예요. 응? 그랬더니 그 여자가 창녀가 되고 다시 받겠느냐 이런 식으로 표현했어요. 신앙 정조를 버린 것, 믿음 버려서 타락한 것, 변질된 것 회복해야죠. 살만하니까 사람들이 별 생각을 다 해요. 신앙은 그냥 액세서리로 생각해요. 기도도 그냥 형식적이 돼요. 믿었으니까 믿는 것 그러지요. 다시 한번 신앙을 정화시키고 정말로 껍데기 잘못된 거 다 내버리고 진짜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겁니다. 예. 기도합시다.